가족수목장 토지부터 준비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가족수목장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한 유익한 정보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가족수목장 직접 만들기 실전 매뉴얼 내용을 바탕으로 수목장을 만들기 위해 꼭 알아야 할 토지 확보 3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. 첫 번째, 기존에 가지고 있는 땅이 있다면 활용 가능. 임야, 농지, 대지 등 소유 중인 토지가 있다면 수목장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. 단, 땅의 용도 지역이나 관련 법규는 반드시 체크하셔야 해요. 두 번째, 새롭게 땅을 구매하는 방법. 요즘은 시골 땅을 매입해 가족 수목장으로 바꾸는 사례도 많습니다. 하지만 진입로, 접근성, 토지 형질, 농지 여부까지 꼼꼼히 따져야 후회가 없습니다. 세 번째, 타인의 땅을 빌려 쓰는 경우. 가능은 하지만 사용 승낙서를 반드시 받아두셔야 합니다. 문서 없이 구두로만 약속하면 나중에 법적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이 모든 내용을 한눈에 정리한 책이 바로 가족수목장 직접 만들기 실전 매뉴얼입니다. 실제 서식과 양식, 체크리스트까지 담긴 진짜 실무서입니다. 수목장을 준비하고 계신가요? 막연하고 복잡하게 느껴졌다면 지금 이 책으로 첫걸음을 시작해보세요. 책 구매 또는 10일 컨설팅 문의는 아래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.